생산성 본부학회 강의. 사람으로 태어나서 오매불망 원하는 것은 무엇이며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절대로 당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 무엇인가. 시대마다 학자들에 의해 연구되었고 각인들은 삶이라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느끼고 체험하면서 행복했던 추억과 못다한 아쉬운 감정을 두 가닥 새끼줄로 꼬여서 차곡차곡 쌓아놓았다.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기록인 서경의 홍범편에 매우 중요한 기록이 있다. 인간의 오복과 육극에 대하여 소상히 기록해 놓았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오매불망 원하는 것이 오복이다. 일수는 오래 사는 것을 의미한다. 이부 부유하게 사는 것을 의미한다. 3 강녕 건강하고 평안하게 사는 것을 의미한다. 4 유호덕 덕을 좋아하고 베풀면서 사는 것을 의미한다. 5 고종명 깨끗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중에서 강령하면 나머지 네 가지인 수, 부, 유호덕, 고종명을 누릴 수 있다면서 경복궁에 강녕전을 지었다고 삼봉정도전이 삼봉집에서 설명하고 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절대로 원하지 않는 기피 대상을 육극이라고 한다. 1. 흉단절 흉하게 일찍 죽는 횡사 요절이라고도 한다. 2. 질 질병에 고통을 받는 것을 말한다. 긴 병에 효자 없다는 말도 있다. 3. 우 근심 걱정으로 고통을 받고 사는 것을 말한다. 4. 빈 빈곤으로 고통받고 사는 것을 말한다. 5. 악 악행을 저지르고 악인이라고 손가락질받고 사는 것을 말한다. 6. 약 의지가 박약하게 사는 것을 말한다. 사람이 원하는 것을 다 이루고 원하지 않는 것은 다 피하도록 할 수는 없을까? 이를 연구한 학자들이 많지만 중국에서는 대표적으로 육가라고 하여 유가, 도가, 법가, 음양가, 묵가, 명가로 나눠진다. 사마천은 태사공자서에서 육가의 요지를 변별하여 새로운 사조의 필요성을 예고하였다. 1. 음양가는 징조를 중시하고 꺼리는 것이 많아서 사람들을 압박하여 두려운 것이 많게 했다. 그렇지만 음양가가 사계절의 커다란 순서를 규정한 것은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이 유가의 학설은 넓지만 요점이 적고 수고스럽지만 효과는 적다. 그러므로 유가의 일은 모두 따르기가 힘들다. 그렇지만 유가가 군신과 부자의 예라고 규정하는 것, 그리고 부부와 장유의 구별을 분명히 한 것은 바뀔 수 없는 것이다. 3. 묵가의 학설은 검약하여 따르기가 힘들다. 그러므로 묵가의 일을 모두 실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지만 농사를 강화하고 비용을 근검절약하라는 묵가의 주장은 없앨 수 없는 것이다. 4. 법가의 학설은 엄격하여 자애로움이 부족하다. 그렇지만 법가가 군신과 상하 관계의 직분을 바로잡은 것은 고쳐서는 안 된다. 다섯 명가의 학설은 엄밀한 논리를 강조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쉽게 진실함을 잃게 한다.
그렇지만 명가가 이름과 실제를 바로잡은 것은 살피지 않을 수가 없다. 육도가의 학설은 사람의 정신을 보이지 않는 도에 부합하도록 행동하게 하고 만물을 풍족하게 만든다. 도가의 학술은 음양가가 말한 사계절 순서에 근거하고 유가와 묵가의 장점을 모으며 명가와 법가의 핵심을 취한다. 그래서 도가는 때와 사태에 따라 변화하여 풍속을 진작시키고 이를 시행하여 어느 경우든 합당하지 않은 적이 없다. 도가의 학설은 간단하여 적용하기 쉽고 일은 적지만 효과는 크다고 사마천은 옹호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 많다. 특히 재물에 초연하였다고 알려진 위인들의 경제력은 실로 어마무시하였다. 부처님은 인생에서 가장 고통은 가난이라고 하였다. 차라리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이 가난이라고 하면서 기술을 배워 돈을 벌고 돈을 벌면 이웃을 위해 잘 쓰라고 하셨다. 우리나라 대승불교, 참선을 주로 하는 풍조에서는 경제의 중요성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소승불교는 재물의 중요함을 직시하였다. 아함경이나 잡아함경을 비롯한 많은 경전에 경제 문제가 언급되었다. 공자님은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가난이라고 하였다. 모든 문제의 근원을 따져 들어가면 가장 마지막에는 돈이 도사리고 있다고 했다. 그래서 부자로 만든 다음에 먹고 살 방도를 마련한 다음에 백성을 교화시켜야 한다고 제자들에게 강조하였다. 부자를 교만하지 않게 하는 것보다 가난한 사람을 다스리는 것이 훨씬 어렵다고 했다. 공자는 소년 가장으로 가난의 슬픔을 누구보다 체득하였고 14명이나 되는 식솔을 먹여 살리기 위해 권력자 집에 마부로 들어갔었다. 열심히 정직하게 일하여 양곡 관리인으로 발탁되기도 했다. 공자는 교육사업가였다. 주나라 예법인 유를 가르치는 사설학원을 열고 육포 10장을 묶은 속수 하나를 가져오는 사람은 누구나 제자로 받아들였다. 공짜는 없었다. 천하를 주유할 때는 제후와 독지가들의 후원을 받았고 제자 자공이 돈을 벌어서 공자 인생 후반부의 모든 의식주와 대외활동 경비를 책임졌다. 맹자는 금이 많은 부자로서 추나라에서 상위 0.1% 안에 드는 큰 부자였다. 학문도 뛰어났지만 부자였기 때문에 연봉에 구애받지 않고 직설과 쾌설을 주저없이 할 수 있었다고 본다. 제나라 세자를 가르치는 자리에서 보직해임되어 고향으로 돌아갈 때 제나라 왕이 황금 덩이를 선물로 보냈지만 예의가 없다면서 돌려보낼 정도였다. 사마천은 맹자의 호방한 기세를 존경하여 사기에 맹자 순경열전을 지었다고 밝혔다. 판관 포청천은 연봉이 30억 정도가 된다. 이태백은 묘비 한 편 써주고 5천만 원을 받았다. 조조는 처첩들에게 미투리 짜는 방법을 배워서 자기가 죽고 나면 장사를 하라고 하였고 자식들에게는 자기 옷을 물려주어 입게 하였다. 실제로 조조가 죽고 나서 식솔들은 가난하였고 각자 도생하였다. 조선왕조실록에 백성을 잘 먹여 잘 살게 해야 한다는 화식이란 주제는 등장하지 않았다. 다만 봉원사 주지가 거짓말로 화식하며 경상도 관찰스 아무개가 가렴주구하여 잘못된 화식하고 있으니 벌해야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다. 냉해가 극심하여 백성이 기아에 허덕일 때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정조대왕이 하문하니 안빈낙도를 가르치면 된다는 신하들의 답변이었다. 요즘 식으로 말하자면 가, 붕, 개로 살면 가, 붕, 개로 만족하면 남들이야 용이 되어 하늘을 날건 말건 상관 말고 살면 된다는 식이다. 이 사람은 이렇게 저 사람은 저렇게 주장하지만 답이 없는 것이다. 답이 없으니 팔자소관에 따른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바람에 흔들리고 발걸음에 짓밟히는 초목처럼 살아야 했던 민초들의 삶이었다. 정조대왕은 사마천의 화식전을 보급하여 경제를 살리라고 다산 정약용에게 명하였다. 많은 학자들이 화식 동아리를 만들어서 암송하고 그 뜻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였다. 하지만 정조대왕의 의문사 이후 정조가 사랑했던 문화예술은 모두 적폐로 청산되었다. 심지어 김홍도와 같은 화가도 도화서에 정식 채용된 사람이 아니란 이유로 제거되었다. 그렇다면 화식전이란 어떤 내용인가? 화식전을 알려면 비애로 점철된 사마천의 내력을 알아야 한다. 사마천은 대대로 사관, 태사령이란 직책에서 천기를 살펴 황제의 통치를 보좌했던 황제의 측근 사관이었고 때로는 황제의 심심풀이 땅콩, 놀이갯감으로 살아야 했었다. 사마천의 아버지 사마담은 공자의 춘추가 500년이 지나자 그 빛이 퇴색되어 새로운 역사서가 필요하므로 요순 이후의 명군과 충신들의 이야기를 정리하여 명문 가문으로 발돋움해야 한다고 누누이 강조하였다. 역사는 현장에서 파악해야 한다면서 약관이 되기 전에 중국 천하 여행을 세 차례나 보내면서 각 지역의 문물과 전승되는 이야기를 수집하고 채록하게 하였다. 구이산에 올라 우임금의 묘지를 관찰하고 범람된 황하를 준설할 때 황제가 진도에서 노래를 불러 일하는 사람들을 격려한 내용이 하거서에 기록되었고, 한고조 유방이 한량 시절에 시골 작부와 사랑에 빠진 노래를 수집하였고, 한신이 큰 뜻을 이루기 위해 불황배의 가랑이를 기어서 통과한 과하지옥의 고사를 비롯하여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사자성어의 7할 이상을 사마천이 조어하여 사기에 기록하였다. 그러나 흉노를 정벌하려 간 토벌대장 이광리 장군의 무능으로 이릉 장군이 흉노 선우의 포로가 되어 자결하지 않고 살아남았으니 대역죄인이라면서 남아있는 가족을 능지처참하여 본을 보여야 한다는 경론이 일었다. 한 무제도 저간의 사정을 알고 있는지라 명쾌히 처리하지 못하고 근심하면서 측근에 있던 사관인 사마천의 의견을 물었다. 그처럼 중차대한 국사는 사마천과 같은 미천한 관리에게 묻지 않아야 하지만 하도 답답하니 물었던 것이다. 그런데 사마천은 이릉 장군은 명장이고 병졸들과 희로애락과 생사를 함께하는 명장인데 그가 포로가 되어 자결하지 않은 것은 기회를 봐서 다시 살아나서 보국하고 황제의 총애에 보답할 기회를 찾고 있을 것이라고 하였다. 불타는 조정에 기름을 확 부은 격이다. 대신들이 일제히 상소하기를 사마천도 같은 통속이나 사형시켜야 하다고 와글거렸다. 황제도 하는 수 없이 사형을 언도하고 감옥에 가두었다. 그 당시 사형을 언도받으면 허리가 잘려 죽는 요참형을 받게 되는데 유예기간이 있었다. 속전으로 50만 전을 내면 살려주는 제도가 있었다. 그리고 궁형이라고 남성은 성기를 자르고 여성은 인두로 자궁을 지지는 잔인한 형벌을 받으면 살려주었다. 당시 의술로 이런 형벌을 받고 살아날 수 있는지는 미지수였지만 하여튼 이런 형벌을 스스로 택하면 풀어주었다. 사마천은 아버지의 유언인 역사서 저술을 위해 살아남아야 했었다. 그러나 약관 시절 황제의 친위대인 낭중으로 일하면서부터 알게 된 많은 고관대작과 부자들이 사형수 사마천에게 돈을 구워주지 않았다. 구일모 9마리 황소 등에서 날아가는 털 하나만도 못한 자기 신세를 한탄했다. 형틀에 앉았다. 두 다리를 벌리고 기둥에 묵였다. 날카로운 칼, 벌겋게 단칼을 든 형리가 다가온다. 비명을 지를 사이도 없이 성기가 잘린다. 피가 솟는다. 요도에 막대기를 깨우고 잠실에 가두인다. 잠실은 상온의 온도를 유지하는 회복실 정도라고 보면 된다. 거기에서 천으로 구사의 일생을 얻는다. 풀려나서 방향 감각을 상실하여 어디로 갈지 모르고 동으로 가야 하는데 남으로 동서남북을 분간하지 못하고 방황한 세월이었다. 이런 방황과 울분을 겪고 태사령상서령으로 컴백한다. 진시황의 분서갱유 이후 사라졌던 서책들이 복구되고 금석문이 발견되어 모든 책은 황실 도서관으로 집결되었다. 이 도서관 책임자인 사마천은 모든 책을 섭렵하면서 요순 이후 모든 역사를 관통할 수 있었고 이런 환경에서 불후의 명작, 불세출의 역사서인 사기가 완성되었다. 사기는 130권이지만 자서를 제외하면 129권이고 화식전은 129번째 기록이다. 경제는 이해가 상충되는 민감한 분야였고 황제도 학자도 관리도 도둑도 모두 관심을 갖는 분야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큰 화를 당할 수도 있어서 다른 역사를 모두 정리한 다음에 돈과 경제에 관한 화식전을 저술하게 되었다. 화식전의 주요 내용은 무엇인가? 세상을 어지럽히는 학자의 말을 듣지 말라. 인간의 욕구를 억제하는 정치는 최악의 정치다. 자유로운 시장에서 경제는 역동한다. 가장의 도리를 다하려면 돈을 벌어야 한다. 변화를 꿰뚫으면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발견할 수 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직업에는 귀천이 없고 부자가 되는데 정해진 방법은 없다. 각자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고 기회를 잘 잡아야 한다. 사마천은 경제는 심리에서 비롯됨을 간파하였다. 1. 자기보다 10배 부자는 별것 아니라고 무시한다. 2. 자기보다 100배 부자는 두려워한다. 뭔가 한 칼 있나 봐. 3. 자기보다 1000배 부자의 일을 스스로 거들어준다. 4. 자기보다 10,000배 부자의 하인으로 들어가기를 자청한다. 지금 스카이 나오고 유학하고 일류 기업에 들어가서 평생 월급을 받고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그 기업의 종이 되려 함과 무엇이 다른가? 돈을 버는 불변의 진리를 정립한 사마천이다. 무재장력, 돈이 없으면 육체를 활용하라. 육체는 돈벌이의 가장 중요한 수단이다. 소유투지, 조금 벌었으면 지혜를 짜서 노력하라. 기호쟁씨, 어느 정도 돈이 벌리면 기회를 잘 살펴서 큰 부자가 되라. 이것이 화식의 대강이다. 구체적인 내용은 강의 시간에 원전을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인생의 길흉화복을 완전히 아는 것은 어렵겠지만 대강을 추슬러 인생의 거울로 비추는 것은 명리학 선생님 여러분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위축되지 마시고 정진하십시오. 전문가 여러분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권영득 박사 드림.